일어서.
일어서.
일어서. 집에 가서 지- 어, 집에 가서 바로 샤워하고 다 해야 되겠다.
또 촉감이 다르나?
바로. 느낌이 다르지 또, 그치?
<laughs> 일어나자.
어, 다르지, 그지? 느낌이. 일어서. 은하, 다리 하나 펴야지. 은하, 다리 펴야지. 시끄, 아, 손, 손하고 들어온데. 아, 물티슈 있다. 물티슈로 손은 닦아야 되겠다.
응. 왜?
어, 일어서. 일어서.
은하.
우리 저거 한번 타러 가보자. 달팽이 타러 가보자. 달팽이. 가자. 일어서.